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안양만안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오늘은 제사십이 회 스승의 날입니다. 우리 사회는 많이 변했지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 현장에서 늘 헌신하시는 이 땅의 모든 선생님들께 존경의 말씀을 드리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을 함께해 주신 교사노조연맹의 산하 각 노조위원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김용서 교사노조연맹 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손민정 강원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윤경 대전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주연 인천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장재석 전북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다솜 전국공립유치원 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정수경 전국초등교사노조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장은미 전국특수교사노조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기자회견 낭독은 김용서, 손민정, 이윤경, 이주연 위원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에는 위원회관으로 이동해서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언론 여러분들의 관심에 비례해서 학교 현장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학교와 교사에 대해서 악성 민원과 무고성 아동학대 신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교육당국의 대책 마련을 우리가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고, 그리고 법률 개정이 동시에 시급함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서로 존중을 하고 배려하는 시민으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학교 안에서 교육 주체 간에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공동체 문화가 밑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다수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라도 교실에서 교사들이 안전하게 교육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의무입니다. 악성 민원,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 등으로 현재 교육 현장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사와 학교가 제대로 된 교육활동을 하기 위해서라도 교육부와 교육청의 근본적인 대책 마련, 그리고 선생님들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 마련을 위해서 이제 국회에서 여야 그리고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힘을 모으고 나서야 합니다.
전국의 오십만 교사들의 뜻을 모아 간절한 마음으로 정부와 국회 그리고 국민들께 호소합니다.
교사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교실에서 배우는 기쁨과 가르치는 환희가 되돌아올 수 있도록 정당한 교육활동이 인정받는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만들어 주십시오. 악성 민원이나 무고성 아동학대로 교사가 교실과 학생으로부터 분리되어 교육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교사들의 호소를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지금 교육 현장에는 정당한 교육활동을 민원으로 신고하여 정서적 학대로 고소하거나 고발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예방하고 지원하기 위한 방안이 절실합니다. 지금 학교는 학생, 학부모로부터 민원이 제기되면 학교장이 교사를 우선 아동학대 혐의자로 신고하도록 시스템이 기형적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본래 아동학대에 대한 처벌은 가정 등에서 학대받는 아동들을 구제하기 위해 마련된 법안입니다. 하지만 이 법안이 학교 교육 현장에 예외 없이 적용되어 사안의 교육적 판단이나 경중과 상관없이 신고되는 즉시 곧바로 기계적인 매뉴얼에 따라 대응하도록 왜곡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업이 한창 진행되는 상황에서도 선생님들이 아동학대 신고만으로 직위해제를 당해 수업에서 배제되는 어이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아가 무고당한 교사와 정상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던 많은 학생들이 고스란히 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선생님들은 심한 고통 속에 괴로워하거나 학교를 떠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아가 먹지 않겠다는 간식의 포장지를 뜯어, 뜯어주지 않았다고 보호자가 병설 유치원 교사인 저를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사실인데도 특수학생 자녀의 말만 듣고 보호자가 교사 교추를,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학교는 증거 확인도 안 하고 즉시 교사인 저를 교체하였고 교감 선생님께서 증거도 없이 저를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위 사례들은 현장 교사들이 아동학대 신고를 당해 고충을 토로한 사례입니다. 교사노조 연맹은 전국 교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서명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총 오만 사천사백사십육 명의 선생님들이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서명을 급별로 분류하면 국공립 유치원교사 천오백구십일 명, 초등교사 사만 사천사백삼십사 명, 중등교사 칠천육백팔십구 명, 특수교사 칠백삼십이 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서명의 요구사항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교사들이 안전하게 교육할 수 있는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교사와 학교에 대한 악성 민원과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 피해 방지를 위한 법률 및 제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둘째, 교육활동 중 아동학대 신고를 당한 후 고통받다 스스로 생을 마감한 부산의 모 초등학교 김, 고 김모 교사의 순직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지난 삼월 칠일 엠비씨 피디수첩에서 밝힌 바대로 당시 고 김모, 김모 교사는 수업 시간 준비물을 가져오지 못한 학생들에게 준비물을 빌려주던 중 욕설을 한 한 학생을 복도로 내보냈고 또한 학생을 남겨 적기 싫다는 반성문을 쓰게 했습니다. 학부모는 쓰기 싫은 반성문을 억지로 적게 한 것을 문제 삼았다고 합니다. 이후 학부모의 민원으로 아동학대 신고를 당한 김모 교사는 학생과 강제 분리돼 반에서 떠나야만 했습니다.
교육 현장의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교육부와 교육청은 교사의 교육활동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이행하기는커녕 이 모든 문제를 교사 개인에게 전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이들과 선생님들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단 한 번의 제대로 된 조사 과정도 없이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은 본래 만들었던 법의 취지보다 행정기관이 책임을 면피하기 위한 방식으로 작동되고 있어서 교사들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교육주체 간에 서로 신뢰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 문화 형성은 어렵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 대다수 학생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강득구 의원님과 저희 교사노조연맹은 고통받는 교사들을 구제하고 교육활동을 정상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정부와 국회 그리고 국민들께 다음과 같은 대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호소합니다. 첫째, 무조건적인 신고 또는 수사 개시에 따른 직위해제 중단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더 이상 아동학대 신고, 악성 민원을 교사 개인이 감당하도록 하는 구조를 방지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개선하여 교사들이 안전하게 교육할 환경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초중등교육법 제이십 조에 대한 시행령 및 학생생활 지도에 대한 실질적인 매뉴얼을 제작하여 신속하게 보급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교사의 정당한 교육적 지도에 대한 객관적 근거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셋째, 학교 실정에 맞게 아동학대 처벌법과 아동복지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모호한 정서학대 기준으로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이 아동학대로 신고되고 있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넷째, 학생 및 보호자 등의 다양한 민원인을 상대하는 특성을 고려하여 교사에게도 산업안전보건법상의 고객 응대 근로자에 준하는 지원 방안이 법률적, 제도적으로 마련되어야 합니다. 교사는 공무원이기 이전에 인격을 가진 인간입니다. 그러나 다른 노동자들은 법에 의해 보호받는 인격을, 교사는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지 못해 인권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다섯째, 연령이 어리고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교육의 본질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교육활동 보호 영역의 사각지대에 놓인 유치원과 특수학급 및 특수학교에 대해서도 실질적인 지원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해외 교육 선진국들의 상황을 보면 독일은 교권 침해에 대해 교사가 취할 수 있는 조치를 법으로 보장해 현장에서 교사가 활용할 수 있도록 실천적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학생 행동 대응 차트를 대-, 제시하거나 방문자 등에 대한 대응 매뉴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교사 근무 환경 개선과 정신건강에 직간접적으로 관련되는 멘토링, 업무 경감 등과 관련한 정책적 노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교육기본법과 교원지위법 등에 명시된 바와 같이 교사의 전문성은 존중되어야 하며 교사의 교육활동은 보호되어야 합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각종 설문조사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아, 교권 침해, 침해 상담 처리가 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태어나도 교직을 선택하겠냐, 이 질문에는 이십 퍼센트밖에 긍정적으로 답을 안 했다고 합니다. 교권이 보호되고 있느냐, 약 육십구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어, 그리고 또, 아, 그 가장 그 힘든 부분들은, 아, 아동학대 관련해서, 어, 팔십 퍼센트가 지금 보호되지 않고 있다. 이런 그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제 교육부와 교육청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선생님들이 정당한 교육적 지도가 보장받을 수 있도록 공교육이 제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관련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됩니다. 저는 국회에서 관련 법령을 조속히 개정할 수 있도록, 그리고 통과될 수 있도록 여야 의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부모님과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녀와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학교 교육이 정상화돼야 됩니다. 교사들의 정당한 교육활동이 인정받는 안전한 교육 환경이 마련되고 학교와 교실에서 교육 공동체의 희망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교육 공동체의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그리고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